안녕하십니까. 진리TV의 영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배려심이 없고 이기적인 것을 고치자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정말 저서부터 저 자신도 그렇고 이제 이 배려심이 없고 내 이기적인 것, 내 욕심만 채우려고 하는 내 이기적인 것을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걸 봅니다. 내 속에서의 이 약한 생각, 욕심이 계속 흘러나오기 때문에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 야고보서 1장 15절이죠. 거기서 내가 나한테 속아서 내 유치하는데 뭐 내가 무슨 죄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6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속지 마라. 이게 자기 자신에게 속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성경에서 하나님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냐? 내게 유익된 것은 다 해로 여겨라. 그리스도로 해서 배설물처럼 버리라. 하게. 네게 유익된 건 네가 다 해로 돌아간다. 내게 유익을 취하고 내 욕심만 챙기고 살아가는데 결국은 나에게 다 해만 끼치고 나에게 돌아옵니다. 결국은 남에게 배려심이 없고 내 이기적인 거 취했는데 결국은 나중에 가면 지금도 내게 해로 여겨진다는 거예요. 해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인덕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빌립보서 3장 7절 8절에 내게 유익된 거 다 해로 여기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24절에 남에게 유익 줘라. 이게 믿음이다랍니다. 유익 주는데 고린도전서 10장 32절 33절에 바로 남에게 그 교회나 바로 누구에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거치는 자 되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기쁨을 나눠주는 유익 주라는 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면 나는 내게 입던 거 다 해를 남에게 유익 주는데 어떻게 남에게 유익 주는데 어떻게 남을 배려해 주는데 내 이기적인 고쳐지면서 나에게 배려해 주는데 나에게 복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나와 내 자손에게 바로 자손 천대까지 하나님이 그 약속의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바로 내가 기쁘지 않고 어떻게 바로 그렇게 남에게 기쁨을 나눠줄 수 있습니까? 내가 기뻐갖고 내 기쁨이 충만해야, 내 기쁨이 충만해야 바로 유익도 주고 남에게 배려도 해주고 모든 걸 다 하는 거죠. 자신 내 이기적인 게 고쳐진다는 거죠. 빌립보서 2장 4절에 이게 내 거울이다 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돌아보고 나를 보고, 이 고린도전서 10장 6절이죠. 고린도전서 10장 6절입니다. 내 거울이다. 나를 돌아보고 남을 돌아보아.
남 기쁨이 아니라 나의 기쁨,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내가 기쁨이 충만해야 바로 남에게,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나눠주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을 배려한다는 거죠. 내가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넘쳐나면 내 이기적인 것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남에게 결국은 배려를 하게 된다. 남을 배려하게 되니까 배려해 준 만큼 결국은 하나님이 너에게 바로 그 약속의 복을, 네가 그렇게 심었냐? 갈라디아서 6장 7절 그렇게 심은 대로 다 배려해주고 그렇게 심었냐? 네가 심은 대로 네게 갈라디아서 6장 7절 복이 돌아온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약속입니다. 자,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겁니까? 내 이기적인 내 욕심만 챙기고 살아갈 겁니까? 하나님은 욕심은 버리라고 합니다. 그 욕심이 하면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내 이기적인 거 치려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의 길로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 길로 갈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해요? 남에게 바로 이렇게 나를 보고 남을 돌아보다 충만케 해서 남에게 유익 주고 살아가는, 남을 배려하고 살아가는 자가 되라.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2절에 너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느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내가 먼저 남을 이렇게 대접을 하면, 남을 이렇게 남을 배려하고 이렇게 대접을 하면 너도 그대로 돌려받는다. 30배, 60배, 100배로 마가복음 4장 8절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렇게 복으로 품에 갚아 돌려주신다는 게 약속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러면 너 흔들어 넘치도록 후히 바로 너 채워줄게. 누가복음 6장 38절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남에게 대접받고 아니라 먼저 내가 남을 대접을 해서 남에게 기쁨 주고 이익 줘서 이렇게 배려해 줘서 약속의 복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